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선녀와 나무꽃에 왔어요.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또 예쁜 다육이 보고 힐링합시다. 여기 제라늄 꽃 좀 보세요. 선녀와 나무꽃에 왔는데 제라늄 꽃을 요렇게 또 이쁜 아이를 데려다 놓으셨네. 여기 분홍, 분홍꽃도 있고 요렇게 예쁜 빨간색도 있고요. 핑크 복륜으로 핑크빛도 요렇게 있네. 어머나, 제라늄 너무 이뻐요. 제라늄 꽃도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한 포트에 칠천 원이래요. 어머, 두수가 이렇게 좋은데 얘가 칠천 원이래요. 이 꽃대 아직도 올라옵니다. 여기도 올라오고 있네. 어머나 예뻐요. 여기 꽃, 얘 아직 한참 필 나이네. 제라늄 꽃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C 플러스입니다. 어머, 너무 이뻐요. 주황색으로 물들면서 이렇게 옥색깔이 나는데요. 제가요, 묵은둥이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색감이 환상인지 보세요. 여기요. 여기 이렇게 선녀와 나무꽃에는요, 이렇게 비매품을 해놓으시고 견본으로 이렇게 보여준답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저희는 어린아이들 사가면은 이런 색감을 못 보잖아요. 어머, 환상이야, 환상. 아, 너무 이뻐요. 요렇게 이쁘게 물드는 C 플러스예요. 여기가 한 포트에 팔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이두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 포트에 팔천 원이네요. 어머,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요렇게 C 플러스. 얘 자구도, 어머, 얘도 이렇게 자구를 품고 있네. 팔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어머, 너무 이쁘네. 저도 하나에 품어야겠습니다. 어머, 다육이 다 공부 못해요. 아주 끝도 없이 다육이가 <laughs> 새로운 아이를 봅니다. 소인제 다발이 이렇게 좋죠? 이렇게. 얘는 이제 여기 이렇게 갈라졌을 때 이렇게 심을 때 이렇게 해서 심으면 돼요. 소인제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여기 꽃대가 다, 저는 소인제 꽃은 안 봤거든요. 근데 꽃대네요. 전부. 전부 지금 꽃대네요. 근데 요렇게 노랗게 노랗게 요렇게 꽃이 피는데 여기 다 피면은 정말 이쁘겠어요. 소인제를 요렇게 다발이 좋은 아이 만 원에 소개합니다. 노란색 꽃이요. 소국같이 그렇게 예쁘게 핀대요. 저도 이제 여기 와서 요 꽃 피면은 보겠습니다.
소인재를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이렇게 두수가 작은 아이 있죠? 얘도 소인재예요. 소인재가 이렇게 두수가 작은 아이, 얘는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에 소인재를 소개해드려요. 여기요, 레티지아입니다. <laughs> 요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놓으셨는데, 아니 수형도 예쁜 걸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잘 심으시네. 아주 분갈이 박사입니다. 아주. 아니 어, 무슨 아이든지 분갈이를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은 너무 이쁘게 심는, 심으시는 거예요. 여기 사장님이 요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요 만 원입니다. 분 포함해서. 분 포함해서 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레티지아예요. 얘도 이쁘죠? 어머, 장미꽃이 이렇게 붙은 것 같아. 여기 얘도. 네, 얼른 오셔서 마음에 드는 아이 골라가세요. 분 포함해서 만 원이에요. 어머, 도테랑이 요렇게 물이 들어요. 여기 선녀와 나무꽃에 오면은요, 이렇게 견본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묵은 아이들을 이렇게 색감 이렇게 물드는 아이를 볼 수 있답니다. 얘가 도테랑이에요. 도테랑인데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어, 너무 예뻐요. 도테랑을 보여드립니다. 조금 전에 물든 아이 보여드렸죠? 도테랑이에요. 어머, 근데 얘 가격도 착해. 어머, 웬일이야. 요렇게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 삼천 원이래요. 삼천 원에 도테랑을 소개합니다. 어머나, 삼천 원에 도테랑을 소개해드렸어요. 핑크핑크 하면서 속에 이렇게 잎장이 옥색깔로 나면서 너무 이쁘죠? 얘 이름이 펑킨입니다. 펑킨. 펑킨이 물이 드니까 요렇게 이쁘네. 저 퍼런 아이만 봤거든요. 초록초록한 아이만. 얘가 펑킨이에요. 펑킨이 요렇게 이쁩니다. 아주 연한 핑크에다가 옥색깔이 나니까 너무 고상하고 이뻐요. 펑킨이 묵으면은 요렇게 이뻐집니다. 제가 펑킨 한 아이를, 작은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어머, 얘는 꽃대도 올라왔어. 여기 보세요. 얘가 펑킨이에요. 펑킨인데 요렇게 이쁘죠? 얘가 이제 묵으면은 요렇게 되는 아이예요. 아우, 진짜 얘 너무 환상이야. 색감이. 묵으면 요렇게 이뻐요. 펑킨이 자라서 묵으면은 요, 요렇게 된 아이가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아니, 얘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지금 <laughs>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아주 이쁘죠? 너무 이뻐가지고 얘, 얘가 요런 아이가 자라면은 저렇게 색감이 저렇게 나옵니다. 펑킨이 묵으니까 저렇게 이쁘네. 얘 가격대를 말씀드릴게요. 펑킨 오천 원이네요. 여기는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오셔서 데려가셔야 돼요. 지금 요 아이요, 펜, 펑킨 얘는 삼천 원이에요. 얘도 두수가 이렇게 좋아. 얘는 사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펑킨 얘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에 펑킨을 소개해드렸고요. 조금 두수가 큰 아이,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큰 아이요. 아주 크죠? 군생으로 이렇게 큰 아이, 얘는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두수가요 아주 엄청 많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서 이 두, 삼 두, 얘도 삼 두 요렇게 있습니다. 여 속에서 자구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도 요렇게 있고, 네, 요렇게 두수가 많아서 얘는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지금 보는 아이는 로라입니다. 로라가 묵으니까 요렇게 이뻐지네요. 얘는 또 심기도 이렇게 이쁘게 심으셨어. 아우, 이거 비매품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 비매품이고요. 여기 판매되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가 로라거든요. 요렇게 묵었습니다. 엄청 묵었어요. 로라. 이거 이두로 있는데 이렇게 삼천 원이에요. 로라 한 포트에 삼천 원인데 엄청 싼 거네. 어머, 로라도 엄청 쌉니다. 네, 삼천 원에 로라를 소개해드렸어요. 얘도 이렇게 저기 아주 어린아이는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하엽이 여기까지 이렇게 졌죠? 묵은둥이입니다. 완전 묵은둥이. 네, 이렇게 로라 삼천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보라보라하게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이거 보세요. 분을 약간 입었어요. 얘는 이름이 정월입니다. 정월. 뭐 정월, 대보름, 뭐 정월, 초하루, 뭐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정월이에요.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 여기, 여기선 또 다글다글 올라와요. 여기 얘네들은 왜 이렇게 사, 네 쌍둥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 네, 요렇게 있는 정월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얘는요, 루쭈입니다. 루쭈. 요렇게 오형제가 요렇게 있는데 수형이 이쁘네요. 여기 요렇게 자구를 품고 있으면서 오형제를 또 키우고 있네. 어머, 육형제네. 아, 오형제네. 네, 요렇게 루쭈 얘도 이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제가요, 요렇게 또 비교를 해드리려고. 얘는 루쭈예요. 루쭈.
얘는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펀킨이에요. 펜, 펀킨. 펀킨이거든요. 잎장이 이렇게 봤을 때 비슷해가지고 잘 모르겠죠. 얘 이렇게 따로 놓고 보면 몰라요. 펀킨지 루쭈인지 잘 구분이 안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겠잖아요. 근데 제가 잎장을 보여드릴게요. 펀킨은 잎장 뒤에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약간 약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저기 도톰하면서 그렇게 모양이 있고요. 여기 루쭈는요 이렇게 얇아요. 잎장이 잎장이 이렇게 얇습니다. 루쭈하고 펌킨도 지금 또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어요. 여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어머 세상에, 얘는 꽃도 또 피게 생겼네. 박하장이에요. 박하장이 요렇게 물이 드네요. 박하장 저 퍼런 아이만 봤거든요. 근데 박하장이 물, 박하장도 물을 요렇게 드네요. 여기 여기 박하장 얘 보여드릴게요. 얘 보세요. 이렇게 퍼런 아이만 봤잖아요. 박하장 이렇게 퍼런 아이만 봤는데 얘도 묵으니까 요렇게 물이 드네. 아주 예뻐요. 박하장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 얘 칠천 원입니다. 박하장을 칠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아주 두수가 크고 다발이 좋네요. 목대도 굵고. 박하장을 칠천 원에 소개했어요. 얘 둥근잎 비치후리 되죠? 아주 잎장도 또 탄탄하게 이렇게 아주 이쁘게 달고 있네. 둥근잎 비치후리 돼요. 가장자리 빨갛게 물 들어갑니다. 둥근잎 비치후리대. 얘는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둥근잎 비치후리대가 묵은둥이 돼서 물이 드니까 요렇게 이쁜 거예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소개해드렸죠? 요렇게 물이 드니까 요렇게 이뻐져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초록이만 봤는데 묵은둥이 요렇게 보니까 너무 이쁘네요. 둥근잎 비치후리대를 소개했어요. 핑크 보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죠. 아주 예뻐요. 여기요. 웨스트 레인보우 요렇게 파는 아이. 이거 보세요. 얘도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죠. 이렇게 핑크 하면서 보라색도 나면서 약간 쑥 색깔이 나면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한 포트에 삼천 원에 판매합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에 판매하는 웨스트 레인보우를 소개했어요. 얘는 비매품입니다.
붉게 물드는 아이 보세요. 이게 목대가 이렇게, 아유, 심기도 이쁘게 심으셨네. 무슨 숲같이 보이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붉게 물들었죠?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도 이렇게 묵으면은요, 이렇게 이뻐져요. 얘는 비매품입니다. 블루엘프가 그렇게 묵으면 물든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 얘 블루엘프예요. 근데 얘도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네. 이렇게 이쁘게 들었죠? 블루엘프 요런 크기의 아이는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여기 오천 원이에요. 블루엘프. 여기 좀 작은, 두수가 작은 아이. 이렇게 작은 아이요. 요렇게 작은 아이는 삼천 원에 판매합니다. 근데 이뻐요. 어머, 얘도 이렇게 이뻐. 얘도 자연군생입니다. 얘 아도데스입니다. 아도데스. 여름이 되면은 요 잎장이 요렇게 오므라져 가지고 무슨 구슬 달린 것 마냥 그렇게 오므라져 있죠? 여기 요런, 요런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오므라져, 여름이 되면 그렇게 오므라져요. 그러면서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는데 꽃이 그렇게 노랗게 그렇게 이쁘게 핀대요. 아도데스를 요런 아이 밥이 아주 좋죠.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아도데스 꽃이 이렇게 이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노란색의 예쁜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도데스. 아도데스는 이렇게 로제, 로제트도 꽃처럼 그렇게 오므라져야지 이쁜데 꽃도 이렇게 이쁘게 올리고 있네요. 이렇게 초록이면서 잎장 끝에 이렇게 꼭 연지 찍은 것 마냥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죠. 루비 틴트입니다. 루비 틴트 두수가 이렇게 많고 좋아요. 엄청 좋네. 얘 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자연군생으로 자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두수가 좋고 아주 예쁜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 소개해드려요. 루비 틴트가요, 묵으니까 요렇게 이뻐요. 어머, 얘는 색감이 여기 레몬빛 나면서 빨갛게 요렇게. 어머, 너무 예뻐요. 또 그린색이 나면서 빨갛게 연지, 연지 찍었죠? 아유, 루비 틴트도 이렇게 물이 들면 요렇게 묵어가지고 물이 드니까 요렇게 이쁩니다. 여기 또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도 루비 틴트. 얘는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루비 틴트를 소개해드렸어요. 너무 예쁘네요. 아우, 우주목도 보여드릴게요. 우주목. 제가요, 우주목 하나를 한번 들어볼게요. 보세요.
목대 좀 보세요. 우주목 이렇게 튼실하고 좋죠. 밥도 좋아요. 우주목 여기 보세요. 이렇게요. 어머, 얘 얼마, 얼마게요? 이렇게 튼실한 아이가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아니 네 포트 오천 원. <laughs> 농장 사장님 남나 몰라. 얘 네 포트에 오천 원이라는데 얘 이 세월을 이렇게 묵은 것 같은데, 어머 얘도 자구도 나오네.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이 우주목 얘가 네 포트에 오천 원이래요. 제가 웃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이렇게 우주목 이렇게 튼실하고 좋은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얘도 꽃이 피니까 은은하게 향기가 나면서 그렇게 좋더라고요. 꽃은 염자처럼 그렇게 꽃이 피는데요, 향기가 있어요. 우주목을 네 포트에 오천 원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튼실하죠? 먼저 오시는 분이 이렇게 튼실한 아이 골라가시는 겁니다. 얘는 물도 이쁘게 들었네. 이렇게. 아유, 예쁩니다. 네, 예뻐요, 예뻐. 초록초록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는 백봉국입니다. 백봉국. 백봉국. 제가 한 포트 들어볼게요. 이렇게 여러 아이가 있으면 두수가 잘 몰라서 이렇게 두수가 좋아요. 백봉국. 이렇게 좋고요. 요게 꽃대입니다. 요거 꽃대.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 꽃대예요. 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꽃대네. 백봉국을 네 포트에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가 꽃이 피죠? 꽃이 피면은 은은하게 그렇게 또 얘도 향기가 나요. 그리고 요, 얘는요, 저는 다섯 포트를 이렇게 심었었는데요. 이렇게 막 풍성하게 퍼져가지고 이렇게 늘어져요. 얘는 수형이 이렇게 늘어집니다. 그래서 행잉거리를 해놔도 얘 이쁘고, 이렇게 올려서 길러도 이쁘고요. 꺾어서 또 이렇게 꽃이 피고 나잖아요. 그럼 여기 요, 요런 아이는 너무 약하고 조금 이렇게 늘어졌을 때 고기를 꺾어서 여기다 그냥 꽂아놨는데 걔네들이 그렇게 잘 살고 아주 풍성해지더라고요. 백봉국을 네 포트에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보라보라 하면서 핑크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여기요. 제가 하나 뽑아봤습니다. 블루빈스예요. 블루빈스는 목대가 이렇게 나오면서 요 끝에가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끝에가 이렇게 맺혀있는 그런 잎장이 맺혀있는 그런 아이죠. 블루빈스예요. 그러면서 얘가 물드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블루빈스 이렇게 있는 아이 요거요. 오렌지 분이요. 네 포트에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근데 어머, 얘 목대가 튼실하네. 목대가 이렇게 도, 이렇게 좋네요. 목대가. 블루빈스를 네 포트에 오천 원에 소개했어요. 방울복랑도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ip장이 너무 통통하고 예뻐서 제가 하나 뽑아볼게요. 이렇게 방울복랑. 어머, 잎장이 너무 통통하고 귀여운 거예요. 얘가 그러면서 여기 라인이 진한 밤색으로 그렇게 물이 듭니다. 방울복랑. 여기 속에 잎장이, 저, 저 속에 아가들 올라오는 거 봐. 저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얘가 올릴 때예요. 방울복랑 요런 아이요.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laughs> 너무 좋아. 어머 세상에, 이렇게 밥이 이렇게 좋아요. 잎장 좀 보세요. 아주 아주 예쁩니다. 통통한 게 아주 귀여워요. 잔잔하게 꽃이 피죠? 그래가지고 다발로 핍니다. 피추라와예요. 피추라와. 요렇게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피추라와. 얘는 또 잎장 뒤로 보라색으로 요렇게 물이 들고 앞에는 이렇게 점박이가 있어요. 피추라와 이렇게 한 포트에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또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소장품으로 데리고 있는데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얘 꽃 보여드렸죠? 사진, 사진으로. 근데 여기 보세요. 얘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 시추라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초록초록 하면서 이렇게 이쁜 아이 또 소개해 드릴게요. 얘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잎장 가장자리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죠. 퍼프입니다. 퍼프. 잎장 가장, 가장자리로 빨갛게 물드는 퍼프인데요. 두수가요, 셀 수가 없어요. 두수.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요렇게 다발이 좋은 퍼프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 얘 수형도 이쁘네. 얘는 백운무입니다. 백운무. 백운무는 계속 이렇게 지금 올, 영상에 올라가고 있는데요. 백운무가 얘가 지금 아주 엄청 여기 인기예요. 그래가지고 딸립니다. 백운무가. 또 이렇게 다 판매하고 또 갖다 놓으셨어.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야생화처럼 이렇게 피죠. 너무 이쁜 거예요. 백운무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네 포트. 여기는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대표적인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백운무 국민이 소개해드렸죠? 꽃 보여드리려고요. 백운무 꽃 좀 보세요. 요렇게 이뻐요. 야생화 피는데 아주 예쁩니다. 여기 사장님은 이렇게 농분에다 이렇게 심으셨어요. 얘도 나중에 수형이 이렇게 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꽃이 다글다글 피는데 너무 이뻐요. 백운무 꽃을 이렇게 또 우리 구독자님들 힐링하시라고 보여드려요. 잎장이 통통하면서 초록초록한 얘 보세요. 꽃이 너무 이뻐서 찍어봅니다. 녹기란이에요. 녹기란 꽃이 이렇게 이쁘게 펴요. 얘 꽃을 보고 제가 또 녹기란을 또 품었잖아요. 어머나, 너무 이쁩니다. 녹기란 꽃이 이렇게 이뻐요.
아주 예쁘죠? 우리 구독자님들도 꽃 보고 힐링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찍어봅니다. 녹기란 꽃이 이렇게 이쁘게 핍니다. 녹기란 예쁘게 꽃핀 아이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녹기란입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녹기란이요. 여기는 조금 두수가 작아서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에 얘는 소개해드리고요. 녹기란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만 이천 원짜리 있고 만 오천 원짜리 있고 이만 원짜리 있고 이래요. 오팔리나 좀 보세요. <laughs> 제가 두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웃었어요. 오팔리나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오팔리나 두수 좀 보세요. 너무 좋죠? 얘 네 포트에 오천 원이래요. 빨리 오셔서 골라가시는 분이 요런 아이 데려갑니다. 오팔리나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얘 워터메리요. 요, 여기서 이렇게 꽃이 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워터메리. 얘 잎장도 빨갛게 물들죠? 워터메리 얘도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소개해드려요. 엄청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루스반이에요. 루스반. 얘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루스반 네 포트에, 아, 루스반 크로프. 루스반 크로프. 요렇게 이쁜 아이 빨갛게 물들어요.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여기는 인천에 있는 선녀와 나무꽃 대표적인 네 포트에 오천 원 판매하는 코너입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 오셔서 예쁜 아이들 골라가세요. 어우, 얘는 아주 검붉은 자주색으로 이렇게 멋지고 잎장이 광택이 나니까 더 멋있네. 블랙 캐시미어예요. 블랙 캐시미어 이렇게 두수도 좋고 목대가 좋은 아이. 얘는 육천 원에 판매합니다. 자구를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품었어요. 블랙 캐시미어 이렇게 멋진 아이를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얘. 얘는 캐시미어 바이올렛입니다. 조금 전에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를 소개해드렸죠. 얘는 캐시미어 바이올렛이에요. 얘는 이렇게 한 포트에 만 원이네요. 만 원에 소개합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 여기 얘요. 얘는 흑법사입니다. 흑법사도 얘가 아주 그냥 검붉은 자주색으로 광택이 나면서 그렇게 이뻐지죠? 얘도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바위솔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러 종류가 한, 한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 이름 말씀은 못 드리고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바위솔 네 포트에 오천 원 소개합니다. 바위솔 보여드렸죠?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샘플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유, 얘 이렇게 너무 이쁘네요. 여기는 선녀 나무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선녀 나무꽃에 와서 힐링을 하고 영상을 올려봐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